사람은 저마다 생각이 다르며 여러 가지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업에 따라 열심히 산다고 생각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만큼 수입이 넉넉치 못하거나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고통만 가득하다고 느껴진다면 내가 하고 있는 업종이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 내가 일에 대해서 어떤 태도로 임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점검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학생을 예로 들어본다면 나는 누구보다 오랫동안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놀기만 하고 공부는 대충 하는 친구보다 성적이 낮다고 한다면 물론 그 친구가 똑똑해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의 공부 방법이 효율적이지 못하거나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를 찾아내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비슷합니다. 같은 입사 동기라도 누군가는 인정받고 승진이 빠른데 누군가는 오랫동안 팀장이나 과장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팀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이 든다면 다른 사람이 잘하기 때문에 인정하는 자세도 중요하지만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점검하는 것이 더 중요할 겁니다. 이것은 나 자신을 비관하고 부정적으로 몰아붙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가지는 것이며 그 과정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노력하다 보면 변화된 나를 발견하게 될 것이며 주변에서도 인정받는 날이 올 겁니다. 변화해야겠다고 인정하는 것과 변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쉽지 않으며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의 인생이 시간이 갈수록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나를 만들어가는 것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현재 만족스럽습니까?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현재 불만족스럽다면 나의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무엇을 바꿔나가야 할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먼지였습니다.